넣으면 안 돼. 잠깐만, 잠깐만, 좀 이따가. <laughs> 그래서 얘는 먼지를 먹고 자라는, 먼지를 먹고 자라고 일 년에 일 센티미터씩 커요. 그리고 얘가 지금 되게 촉촉하잖아요. 기분이 되게 좋잖아요. 근데 얘가 이렇게 푸석푸석할 때가 있어. 나무처럼. 그럴 때는 여기, 여기 있는 공간에 습도가 없다는 거야. 건조하다는 거야. 내 피부가 막 땡기듯이 건조하다는 거야. 그럴 때는 얘를 갖다가 화장실에 목욕하고 난 다음에 화장실 있잖아요. 그런 데다가 놔두고, 그 다음에 얘가 다시 촉촉해지면, 습도를 먹으면 촉촉해지면 다시 방에 갖다 놓고, 대신 그 방은 어떨까요? 건조하니까 가습기나 빨래를 널어서 건조, 이렇게 건조한 거를 없애야 되겠죠? 그래서 얘는 그냥 놔두면 돼. 됐죠? 물 주면 안 되고 어떻게? 놔두면 돼요, 그냥. 그리고 얘한테 물을 딱딱 뿌렸다가는 얘는 그냥 죽는다. 다이 된다. 어, 그러니까 얘는 물을 뿌리면 안 되고, 우리가 식물이나 뭐 이렇게 꽃 화분에 물듯이 물을 주면 안 되고, 얘는 단, 바로 화장실 습도 있는데, 목욕하고 난 다음에 습도 있는데 놔둬야 된다는 거예요. 아셨죠?